팝콘 열심히 튀기네. <laughs> 저 사람 뭐야? 아니, 문 열더니 지렁이 한 마리가 귀여워.
여기 너무 먼 거 아닌가? <laughs> 나는
이러다가 따인다고, 우리.
왜 이렇게 빨리 왔어?
포기한다. 나 포기한다.
순아, 셋이 다 이렇게 서봐요. 제가 한번 골라볼게요. 제일 잘하는 거 해봐요.
아, 뭔가 좀 나한테 불리한 것 같은데.
제일 잘하는 거.
아니, 이거 주의 안 째요?
춤춰봐요. 블망님.
왜 사장님들, 이 주의 안 찔 거예요?
네네네. 가야죠, 가야죠, 가야죠. <laughs> 뭐 하시는 거죠?
춤춰보세요.
전 뇌물 드릴게요.
오, 마음에 들어. 먹지 마요.
이 주의를 안 째요?
저한테 뇌물을 바치세요, 뇌물. 오, 마음에 들어.
뇌물 여기요.
그거 필요 없어요. 일로 와요. 4번님 먼저 일로 와요.
오,
2번님, 2번님, 일로 오세요.
저요.
별 필요해요, 안 필요해요?
필요 없어요.
아,
엄마 나 배열 받았어.
뭐야.
네?
블망님 배열 줄까요?
나 치킨도
오케이, 오케이.
아니요, 필요 없는데요.
저희 들어가죠, 저희 들어가죠, 이제.
나 그냥 레도 썰라고.
홀로 드릴까요?
아니요, 있어요. 어디서 팝콘 열심히 튀기네. <laughs> 저 사람 뭐야? 아니, 문 열더니 지렁이 한 마리가 귀여워.
여기, 뭐죠? 여기 무슨 만남의 광장인가요?
네.
아, 개,
왜 이러고 있나요?
아, 너무 웃기잖아요. 블망님.
일단 화방 하나 던져도 되나요?
안 돼요.
프리탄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분 쏠까요?
이게 네.
위험한데?
색각, 색각. 오, 그거 뭡니까? 그 앞에 뭐야, 저거? 그 뭐야, 이거?
블망님 신발 벗어요.
화대방 훈련, 왜요?
발소리 더 나요.
발시려운데? 발시려운데요.
예.
냉땡 있어가지고. 자, 이거 벗어드릴게요. 이거 못 봤나?
음?
못 봤네요.
자기장 바로 앞이니까 괜찮아요.
네, 자기, 네, 확인.
네.
여기로 옮겨가면 되지, 그럼. 사갖고. 먼저 가세요.
아니, 문 닫는 거 뭐야?
지금 차 안 될 것 같은데, 이제.
지금 차 안 된대요.
아니야, 상관없어. 아, 안 타, 안 타. 앞에 할 거야. 앞집에.
이거 무조건 브라보에
천디요, 저?
아, 버릴 거예요, 이거 어차피.
오슈적장.
이거 엎드릴 수가 없지?
내가 탄 거 같은데? 이건 내 거 같은데, 이거?
<laughs> 익숙한 두건.
시계는 하루 어, 나.
뭐 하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, 이거?
네?
뭐 하는 거예요?
원래 소파에 누워서 잠자는 게 개꿀이라 했거든요.
아, 진짜.
아, 맞다. 오슈님이 어제 그 말해줬잖아요. 이거 악몽 꿨다고.
응?
여기 있다가 이제 아기 귀신이 와가지고
185방향 총소리요.
아,
에, 애답이네요. 아, 다 브라보다, 저거.
여긴데 브라보라고요?
다 브라보 사운드예요.
브라보.
블망이 막, 저 기어다니는 게 너무 웃겨.
자,
어, 깜짝이야. 어이씨.
와, 자기장 뭐지?
아, 이거 브라보 에반데. 문, 뭐야, 열려.
개답이다. 개답이다.
오,
이거 샀어요, 혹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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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서 쏜 거예요, 밖에서.
아니요. 오.
이거 일단 인하고 째야 될 것 같은데.
어.
오케이, 오케이. 스멀스멀 들어갈게요, 저.
뭐, 왜.
어, 저기, 죽는다.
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쏘면 안 되겠죠?
오른쪽 거터에 하나 있거든요? 220 방향이요?
여기 걸쳐요, 여기. 이 집. 3번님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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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뜨거, 어뜨거, 어뜨거. 이, 이, 이.
하나 기절.
숨어있어요, 숨어있어. 저 방에 숨어있어, 방에.
아, 킬.
알았어.
문 열고 닫고 하지 마요, <laughs> 블망님. 소리 나잖아. 와, 또 가야 돼.
어,
5명 남았는데?
움직이지 마요, 움직이지 마. 한 번에 움직이지 마봐.
폭 있으신 분 계신가요?
없어요, 없어요. 연막밖에.
나 있어, 나 두 개, 나 두 개.
170방에 하나 나갔어요.
하나만 더.
저, 4핑. 저 담벼락 뒤에.
오케이. 이거 가야 되거든요, 지금.
어디로 가야 하죠?
뭐야, 이거.
아, 이거 조심해야겠다. 저 폭 많이 나온다.
겁나 아프다. 저 바로 앞에 있는데요?
네.
이거 라스트 한 팀 아닌가?
응, 라스트 한 팀.
아, 여기 있다. 여기 한 명 지켜놨거든요. 저 기절한 게 바로 앞에 있어요. 얘 못 나온다, 집에서. 아, 나왔네?
아, 여기 있네. 바로 앞에. 아, 부스스 안 있었어.
어, 미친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와, 미친. 뭐야.
뭐야? 한 번 더 있었어?
아이.